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2022 타경 108183호 서울특별시 도봉구 방학동 720번지 1호 23층 대상타운 현대아파트 제207동 3층 제301호 전용면적 30.7평, 대지권 11.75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0억 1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10월 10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 금액은 감정가의 64%인 6억 4,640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방학동 창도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는 23층 대상타운 현대아파트이며 부근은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각급 학교, 관공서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단지 내 포장도로가 인근의 외곽 공도와 연계되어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대중교통수단인 노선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1호선 방학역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수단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2001년 11월 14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경사지붕 23층 대상타운 현대아파트 제207동 3층 제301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으로 현상은 보통입니다. 이용 상태는 방 3개, 거실, 주방 및 식당, 욕실 겸 화장실 2개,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 설비, 난방 설비, 소화전 설비, 승강기 설비, 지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광평수의 사다리형 토지로서 23층 대상타운 현대아파트권 부지 위에 아파트이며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